앞서 말씀드린 바처럼 이번 사태로 실물 경제에 미치는 파급 영향은 일정 부분 불가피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정부와 민간이 힘을 합쳐 이를 극복해 나가는 것이 관건이고 지금부터의 핵심 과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다만 2015년에 38분의 희생자가 있었던 메르스 사태와 아직은 정부 방역망 내에서 잘 작동되고 있는 이번 코로나19 사태를 비교해 볼 때 이번에 실제 파급 영향 이외에 지나친 공포심과 불안감으로 인한 경제 소비 심리 위축이 큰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국민들께서 이제 정상적인 경제 소비 활동을 해주실 것을 다시 한번 요청을 드립니다. 둘째, 피해 업종과 기업들이 당면한 어려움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도록 정부가 긴급 지원책을 지속적으로 마련해 나갈 것입니다. 경제 파급 영향에 발빠르게 신속 대응한다는 차원에서 이미 세정 통관 지원 방안, 금융 지원 방안, 자동차 부품 수급 안정화 지원 방안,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지원 방안 등을 마련하여 발표한 바가 있고, 이어서 항공 해운 분야, 관광 분야, 수출 지원 분야 등 업종별 분야별 지원 대책들을 신속히 마련하여 앞으로도 지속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정부는 경제단체, 민간 기업, 소상공인 등과의 소통 기회를 확 넓혀서 현장의 애로가 해소되거나 완화되도록 전방위적인 노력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금융시장 안정 등 리스크 요인 관리와 함께 금년 경기 반등의 모멘텀이 지켜지도록 종합적으로 대응해 나갈 것입니다. 국내 금융 및 외환시장의 동향에 대해서는 관계당국을 중심으로 엄중하게 모니터링하고 비정상적인 시장 변동성이 확대될 경우 정부로서는 준비된 contingency plan에 따라 선제적이고 신속하며 정확하게 대응해 나갈 것임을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